너무 예뻐.
Picnic with my best friends.
미쳤다리, 미쳤다.
We start to plan what we will do. Now life's back in color and everything's feeling brand new.
누구 차야?
Well, I read that the
여러분, 오늘 드디어 차가 나왔다고 해가지고 제가 지금 차를 받으러 갑니다. <laughs> 아, 원래는 좀 걸린다고 했거든요, 시간이. 그래가지고 별로 기대를 안 하고 있었는데 엊그저께 갑자기 연락이 오셔가지고 차 준비됐다고 보낸다고 하셔가지고 급하게 받으러 갑니다. 다행히 사무실 바로 옆집이 썬팅하고 내비하는 집이에요. 그래가지고 거기에서 썬팅하고 아마 블박을 하면 되지 않을까. 그래서 11시 반까지 오신다고 하셨거든요, 탁송이. 빨리 호다닥 가가지고 차를 검수하면 될 것 같아요. 대박! 여러분, 차 왔어요. 대박 사건 미쳤다. 미쳤다. 오! 차 왔습니다. 너무 예뻐. 안에 시트는 베이지로 했어요. 우와, 너무 예뻐. 새차 냄새. 우와! 오예. 저에게 차가 생겼다고요. <laughs> 제 돈 주고 산 첫 차입니다. 어머, 대박 사건. 내가 미쳐 정말. 저는 베이지 시트로 해가지고 관리를 잘해야 될 것 같아요. 시동을 한번 켜볼까? 아, 떨린다. 오.
카드를 넣어주세요.
히히히. <laughs> 대박. 여러분, 뒤에 발매트 들어있어서 이 발매트 좀 이따 깔면 될 것 같고, 이건 그물망인 것 같고, 이거는 등록 케이스, 이거는 설명서, 그리고 이것도 설명서, 이거는 차량 번호판, 이거는 삼각대, 이거는 액세서리 박스라고 하네요. 뭐가 들었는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딜러분하고 얘기 다 끝나고 나면 그 다음에 한번 풀어볼게요. 히히히. 딜러분 오시기 전까지 점심을 먹고 오겠습니다. <laughs> 안녕.
이제 여기 보시면은 충돌 방지 보조 기능들이 다 여기 경고는 직접 서지는 않습니다.
네.
경고로 되어 있으면은 삐삐삐 울려만 줄 거고, 나머지 기능들이야 뭐 그냥 태블릿 정도 생각하시면 돼서, 네, 이렇게 하면 끝입니다, 사실.
아, 네. 아, 네.
네. 근데 저도 있는데 실제로 놨어요.
아, 그래요?
<laughs> 네, 시동은 다 걸립니다.
그럼 시동은 걸리는 거예요?
카드 키는 네, 저기 기프트 박스에 들어가 있습니다.
아, 카드키. 아.
네. 네.
감사합니다.
혹시라도 하시면서 모르시는 거 있으시면 그냥 편안하게 또 연락 주세요.
네. 네.
네.
아, 여러분. 썬팅까지 다 완료했어요. <laughs> 썬팅은 살짝 이렇게 빛나는 걸로 했어요. 이제 비닐을 뜯으러 가보겠습니다, 여러분. 요 비닐로. 의자 어떻게 해야 되지?
제 거랑 비슷해. 이걸 이렇게 앞으로 당겨.
앞으로 당겨? 됐다.
오케이.
위로 올리고 싶어. 그리고 등받이를 뒤로.
이거는 떼고 아까 위험하니까 테이프가 잘 안 뜯어지는데.
그래. 이야.
아, 빼시고요.
대박 사건.
자, 출발해봅시다.
가보자구.
오.
좋구만. 대박. 미쳤다리, 미쳤다. 차가 너무 조용하잖아. <laughs> 이게 내가 마음에 드는 차를 사니까 아주 기분이가 좋구만. 야, 내가 너 이거 차키 하나 준다. 헤드업을 올리는 방법이 있을 건데. 어려워. <laughs> 너무 어려워요. 은계씨, 내 차 비닐을 뜯는 거 도와줄 거지? 제일 중요한 요거 뜬다. ASMR로다가. 아! 밖에부터 뗄까? 오케이, 밖에부터 떼자. 아, 예쁘게 떼줘라.
아, 예쁘게 떴는데 왜 그러냐?
물 묻었잖아.
저 안에 물 묻어 있으니까. 다 떼야지.
<laughs> 이것도 다 떼는 거야, 자기야.
그럼 다 떼야지.
아, 이것도 다 떼는 거네?
그럼 다 떼야지. 떼라.
뜯어도 되는 건가? 우와, 아직도 많이 남았구려. 이건 어떻게 하는 거지?
그래서 그런 거예요.
네.
키스. 이렇게 해서
끝.
끝났습니다.
다 됐어? <laughs> 우와, 엄청 많아, 비닐. 우와, 끝났다!
해켜.
예! 대박! 여러분, 이제 완전히 끝났어요. <laughs> 예쁘다. 누구 차인지 예쁘네. <laughs>
것 같은데 5.5야?
안녕.
오, 네, 5.5.
조이. 짠. 너무 예쁘다.
그냥 그거만 드렸다고요?
뒷좌석도
잠깐만요.
짠. 베이지 시트로 했어요, 여러분.
있는데.
선루프도 했는데 오늘 썬팅이 끝나가지고 차 문은 열지 말라 하더라고요. 자기야, 공동명의 차라고 어때? 소감이?
그냥 누나 1% 먹지.
<laughs> 1%라도 너의 지분은 1%가 있는 거라고. 어때?
하나에.
<laughs> 짠! 대박 사건. 여러분, 제가 원하던 베이지로 해가지고 저 너무 기분이 좋아요, 지금. 내가 지금 ambient 이거 보라색으로 바꿨다고.
Picnic with my best
어때요? 보라색.
좋아.
friends. We start to plan what we will do.
히히히. 오.
Now life's back in color and everything's feeling brand
좋아요.
오, 누구 차야?
new. Well, I read that the French always say what's on their mind, leaving lipstick stains on tall glasses of wine.
이야.
Practically invented being nonchalant for fun. They tear apart Voltaire just like afternoon croissants, strolling over bridges that were built in Renaissance. Isn't that what every romance loving 20-something woman wants? Midnight in Paris, I've always heard there's magic in the air as you're watching people dance by sun. Midnight in Paris, oh, what a feeling.